안녕 얘들아. 오늘은 이번 삼 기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볼까 해. 아직 추가적인 정보는 없지만 최신화 컬러 페이지에서 약간의 힌트가 있었는데 그림을 보면 뭔가 이상하지 않아? 맞아. 일 기와 이 기에 나왔던 여친들은 사람으로 나오고 그 이후 여친들은 데포름의 형태로 그려져 있어. 그리고 여친들의 크기를 잘 보면 키시카, 야쿠, 야마메, 나디, 아코, 우토, 모미지, 치어 이렇게 여덟 명의 여친들이 크게 그려져 있고 그 이후로 나온 여친들은 작게 그려져 있어. 이렇게 보면 작화 노자와 센세, 원작 나카무라 센세가 힌트를 준 게 아닐까? 이게 사실이라면 최소 이쿨인데 주인장 생각은 일 기 때도 이 기와 함께 제작했듯이 삼 기 역시 이쿨로 사 기까지 제작하지 않을까 생각해. 아쉽지만 주인장의 최애캐인 모모아는 아직 못 나오는구나. 우토는 열한 권 마지막 부분에서 첫 등장하는데 만약 일 기와 이 기 때처럼 원작을 스킵한다 치면 두 가지 엔딩이 나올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운동회편인데 백여친에서 무려 삼 화씩이나 이어지는 이야기로 나름 장편에 속하는 이야기야. 하이라이트를 보면 애니를 마무리하기 가장 좋은 에피소드지. 두 번째는 백화 기념 인기투표인데 물론 가상의 인기투표이지만 애니에서 이 에피소드로 결말이 난다면 나름 백여친 다운 결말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. 무려 이십삼억 칠천팔십육만 천삼백오십구 표니까. 그리고 만약 사 기까지 나온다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이번에 나오는 여친들 중 일 기 때 하하리 포지션이 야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일 기 초반만 봐도 누구나 다 알지만 하하리를 숨기려고 하는 의도가 다분했는데 삼 기에서도 역시 야쿠를 철저히 감추려고 할 것 같아. 야쿠가 과연 삼 기에 등장할지 아니면 사 기의 기대감을 올리기 위해 삼 기에서는 언지만 줄지 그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지. 그리고 우리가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성우인데 개인적으로 나디가 정말 궁금하다고 했지만 만약 이 표지대로 사 기까지 나온다면 아코도 정말 궁금해. 실제로 해외에서는 아코가 나름 인기가 많아서 주인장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여친이야. 갸루긴 하지만 해실해실 나른한 갸루를 어떻게 연기할지 기대되네. 그리고 사 기까지 한다면 빠질 수 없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건 키시카가 렌타로 패밀리에 들어오는 에피소드로, 우선 키시카를 잘 모르는 백붕이는 주인장의 영상을 참고해줘. 그녀가 렌타로 패밀리에 합류하면서 하하리의 함정에 빠져 패하게 되는데 그때 장면이 원작을 보는 주인장으로서도 무척이나 충격적이었어. 근데 이런 충격적인 장면들도 나카무라 센세는 콘티가 통과되었다는 게 어이가 없고, 그 콘티를 본 노자와 센세도 어이가 없고, 그 에피소드를 본 사람도 어이가 없었는데 과연 이걸 애니로 어떻게 표현할지 벌써부터 충격과 공포네. 그리고 또 주인장이 두 번째로 좋아하는 베이비 이 편도 속해 있어. 이기 때 너무 귀엽게 그려준 바이브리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 감사하며, 만약 사기까지 나온다면 진짜 스튜디오 있는 쪽에 절이라도 해야 할까봐. 이기 때 아기들 비주얼샷까지 공개하는 거 보면 제작진들도 정말 애정이 깊다는 걸 알 수 있지. 진짜 주인장 입장에서는 제발 이 베이비 편은 스킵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 하나하나 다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지니 에피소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, 정말 하나하나 주옥 같은 에피소드밖에 없는데 분량상 몇 가지는 스킵되어야 한다는 게 무척이나 아쉬워. 다른 특정 애니메이션처럼 차라리 그냥 장편 애니메이션이었으면 하는 생각도 있지만 또 퀄리티를 생각하면 이렇게 시즌제로 나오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. 어느 애니라고는 말 안 하겠지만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다 하는 애니도 수두룩하거든. 오늘은 간단하게 사기까지 나온다는 얘기를 살짝 해봤는데 아직 정보가 없어서 주인장이 백여친 금단 증상이 오고 있어. 이럴 때는 애니메이션이나 원작을 한 번 더 정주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럼 다음 영상은 나름 예민할 수 있는 주제를 다뤄볼까 해. 그때까지 안녕.